아, 뭐 하는 거예요? 아, 장난이에요, 방송? 아, 오, 좋아, 좋아, 멋있게 나와. 이 카메라가 좋네. <laughs> 화질이 좋아. 오, 근육 봐.
장난 아니야?
오, 장난 아니야, 지금.
아, 나 보여줘.
여기야, 여기. 오, 오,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
돌려서 보여주면 되잖아. 오, 팔만 장난 아닌데 그냥 얼굴은 장난 아닌데.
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오, 열심히 하는데. 오, 좋아, 팔 좋아. 지금 무슨 팔이 형 얼굴 둘이야.
야, 과연 쉬어.
아이씨.
쉴 필요 없잖아.
나를 감당할 수 있겠어?
아이, 아이, 힘들어.
아니야, 지금 캡 형 빠졌어.
지금 남는 건 이거야. 지금 이겨버리면 돼.
야, 너무 거기 있으면 내가 불편하지.
아, 핑계, 핑계. 준비, 시작! 뭐야. 준비, 시작. 뭐야!
내가 왜 힘이 안 들어가지?
아, 돌아와. 아, 나 왼손이잖아.
아!
힘이 안 들어가.
감당할 수 있겠냐고! 어?
준비, 시작. 아, 뭐 하세요? 아, 뭐 하세요? 아, 뭐 하세요?
힘이 안 들어가.
야, 들어와.
아, 나 요즘 불편한 것 같아.
오랜만이구나.
야, 알았다.
오랜만이다.
운동하고 빨리 실행하면 안 돼.
아, 힘 엄청 주고 있잖아.
힘 좀 빼봐.
이거 봐, 와서 심판 좀 봐봐.
응.
너 진짜 내가 진짜로 하면 내가 이기는데.
자, 힘 빼고.
아, 이거 좀 치워줄래?
힘 빼고. 힘 빼라고. 선수가 되잖아.
이거 봐, 얘.
아, 괜찮아. 이제 괜찮아. 지금 시작.
아니고. 야, 앞으로 까불지 마라, 너네.
장난 아니지 지금?
형, 좀 더 해라.
형 몸 가분수로 나와.
뭐야, 봐봐.
<laughs> 이거 봐.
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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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줘. 아, 운동이나 해야지.
저 장식이야, 장식.
정식이야, 저거.
그럼 뭐 장식으로 운동하지? 뭐 내가 힘쓸 데가 어딨어? 보여주려고 운동하지.
Yeah. Call me, call me girl. 고민하지 말고 내게.